안녕하세요, 어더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랜만에 이렇게 녹화하는데요. 이제 지수 조정이 좀 오고 있죠. 그중에 저는 이렇게 naver를 되게 주의 깊게 보고 있는데 지금 딱 그린 대로 됐습니다. 이렇게 딱 올라주고 이렇게 눌러주고 있죠. 그런데 이걸 언제 사야 되는지 좀 이제 살펴보면은 돈이 들어간 날짜를 좀 보면 돼요. 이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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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날 이거 다 돈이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거래대금 2조 4천억이 터졌잖아요. 이렇게 돈이 들어간 거는 어디서 사야 되는지 보면은 오늘이 7월 22일이거든요. 근데 이제 곧 8월 되면서 월봉이 바뀐단 말이에요. 그래서 월봉 중에서 돈이 들어간 거는 이렇게 3일, 5일선 요 부분에서 그냥 사면 되거든요. 두 번 나눠서 여기랑 여기죠. 근데 곧 이게 월봉이 하나가 또 생기잖아요. 그러면은 이거죠. 이거를 이렇게 하나 시뮬레이션 돌려보면은 24만 5천, 아니다. 아직 월봉이 안 바뀌었으니까 이거 바뀌고 난 월봉의 5일선까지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가격도 되게 괜찮은 가격이고 두 번째 매수가 22만 5천 원, 23, 지금부터 아래로 22만 5천 원까지 그냥 계속 사면 되는 겁니다. naver는. 그럼 한 마이너스 5% 내외로 이거 잘 모으는 거예요. 그럼 이거 선을 그어 보면은 딱 이 정도죠. 이 양봉의 절반을 지켜주는 거, 양봉의 절반을 지켜주는 거. 그럼 현재 가격부터 산다 해도 마이너스 4%에 이렇게 담는 거거든요. 그래서 naver는 여기 이거는 그냥 눌림목입니다. 이거 절대 그냥 안 죽고 여기든 23만 원에 한 번, 22만 5천 원 이거 이렇게 두 번 나눠 사면은 naver는 이거 아마 올해 말에 이거 전고점 근처까지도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naver는 이거 저 되게 계속 보고 조금씩 계속 사고 있고 <clears throat> 이제 삼전 이런 건 잘 모르겠고 H현대 얘도 마찬가지죠. 월봉 보면은 이렇게 요 3일선 이렇게 찍고 이제 조금 반등할랑 말랑 하죠. 근데 얘도 이렇게 또, 근데 얘는 다음 달, 다다음 달에 아마 거래 정지가 한 3개월, 4개월 될 텐데 합병 때문에. 그리고 이제 한전기술 이것도 이제 월봉 이렇게 돈이 들어왔잖아요. 이날 이렇게 1조 2천억, 지금 1조 이렇게 원전 관련주들이 이렇게 돈이 들어왔고 지금 이렇게 조정을 주고 있는데 이런 거 그냥 쉽게 절대 안 죽거든요. 이것도 월봉으로 이렇게 보면은 보세요. 지금 <clears throat> 84,000원에 한 번, 그리고 5일선은 8만 아마 2,000원, 1,000원에서 2,000원 이쯤 이렇게 사면은 얘 되게 낭낭하게 잡고 가는 거거든요. 그러면 84,000원에서 2,000원, 1,000원에서 2,000원. 그럼 여기 딱 이 돈이 들어간 자리에 중간을 지켜주면서 60일선 근처죠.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두 번 나눠 사면은 되게 좋습니다. 지금. 그래서 naver, 한전기술, 포스코홀딩스는 아직 자리 안 주고 있고, <clears throat> 카카오도 마찬가지예요. 카카오도 이거 월봉 이렇게 보면은 아직 얘는 조정을 더 줘야 되죠. 딱 보셨을 때 아직 조정이 더 필요한 자리가 보이시죠? 그래서 얘는 뭐 3일선 이거를 뭐 3일선을 딛고 간다고 치면은 57,000원인데 naver가 더 빠질 게 남아 있는데 과연 그렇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얘는 아마 5만원? 되게 많이 조정하네요. 5만원에서 51,000원 사이 여기까지도 조정 올 수 있습니다. 이때 근데 사면은 되게 낭낭하게 잡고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카카오뱅크, 얘가 스테이블 코인이죠. 스테이블 코인도 얘가 27,500원 이게 보이거든요. 보면은 이때 한번 사면 되고, 두 번째는 이제 26,800원 이렇게 두 번 나눠 사면은 되게 낭낭하게 잡고 가는 겁니다. 이렇게 이어 가결해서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대장주가 카카오페이잖아요. 카카오페이는 이렇게 오늘 월봉상으로 이렇게 3일 찍어줘서 이렇게 반등이 나온 거거든요. 근데 이제 한 8일, 일주일, 2주일 있으면은 월봉이 바뀌니까 이거 잠깐 기술적 반등 주고 53,000원까지 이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53,000원에 이거 주면 되게 괜찮습니다. 그래서 53,000원 기다리면 되고, 얘는 53,000원에서 이렇게 갭 자리 이렇게 두 번 나눠 사면 되고요. 그리고 하나 이런 거는 좀 빼고, 삼성 SDS 얘들은 이미 끝났어요. 반등 다 나온 거예요. 그리고 저번에 한화솔루션 이거 그냥 슈팅 줬죠. 이렇게 딱 그림대로만 나왔습니다. 이렇게. 근데 이거 60에서 안 찍어줘서 전 못 샀는데 그냥 넘겨주는 거고, 얘는 대북주라서 지금 쌍바닥 지금 테스트 하는 거고, 그리고 얘도 <clears throat> 이 두 번째 매수는 여기입니다. 5,100원 정도. 여기서 이렇게 두 번 나눠 사면은 이거 전저점만 손절가 지켜주고 여기서 두 번 나눠 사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지수가 이제 조정을 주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내리꼽을라 하죠. 11선. 근데 계속 이렇게 올랐고, 이게 상승 피로감이 있기 때문에 이거 한 3개월 정도? 짧으면 한 두 달에서 3개월 정도 이렇게 조정 기간이 필요합니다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전 인버스 좀 샀어요. 그래서 CDK 이렇게 날렸고, 4CS도 얘도 이게 마찬가지죠. 돈이 들어간 다음에 이제 2,300원 선 기다리면 됩니다. 얘는. 그리고 갤럭시아 SM 이것도 나쁘지 않더라고요. 갤럭시 그 뭐야 STO 관련주 이렇게 내렸잖아요. 이것도 월봉으로 보면은 지금 3일선 딛고 가거든요. 근데 이거를 가격 시뮬레이션 또 하나로 돌려보면은 5일선이 가격이 2,386원입니다. 그래서 2,385원 아래로 얘 담으면 되게 괜찮게 담는 겁니다. 왜냐면은 얘는 너무너무너무 매집이 잘 됐고 세력도 의도가 너무 명확해요.
그래가지고 얘는 지금 그냥 이렇게 위아래로 엄청 흔드는 거거든요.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막 왔다 갔다. 그래서 얘는 아마 이렇게 막 이런 짓 하다가 막 이러다가 팡 갈 겁니다. 아마 제 예상으로는 이게 세력주 맞다면. 근데 지금 세력 매집 흔적이 너무 많아요. 이게 뭐 매집 흔적이 요런 데도 다 매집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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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래량 없이 이렇게 다 죽으면서 이렇게 흔드는 것도 매집이거든요. 그래서 얘 되게 괜찮습니다. 그리고 효성 관련 그룹도 되고요. 그래서 아모레퍼시픽 돈 들어간 자리가 얘는 별로 없거든요, 아직. 근데 네. 그래서 오늘은 뭐 <clears throat> 볼게 기다리는 게 naver, 한전기술, 그리고 카카오페이, 카카오그룹들, 그리고 살만한 거는 신원종합개발 이렇게 해서 살만합니다. 그리고 갤럭시아 시리즈 STO 관련주들 이렇게 살만하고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진양산업은 이거 되게 안 가는데 이건 가격 방어를 그냥 5,700원에 단단하게 주고 있다 생각하면 돼요. <clears throat> 이거 아마 내년 6월 지방선거인데 한 내년 1월 그쯤부터 이제 슬슬 움직이다가 여기까지는 그냥 반등 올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뭐 배당도 5% 되기 때문에 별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네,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렸고, 제가 지금 보는 주도주 중에 주도주 <clears throat> 방산, AI, 스테이블코인, STO 이렇게 주도주들 중에서 기다리고 있는 가격들 다 알려드렸습니다. 이때 한번 속는 셈 치고 한두 주만 사보세요. 웬만하면 다 한두 달 있다가 다 수익 볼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어디였습니다.